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메친놈입니다. 최근 라이브 방송에서 템 진단을 정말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대부분 목표가 뉴비분들 기준으로는 무과금으로 4만점 찍고 노멀 카이로 꿀 빨다가 리프하기고, 매청년분들 기준으로는 본섭 지원 혹은 과금으로 마스터 달성하기더군요. 하지만 제가 환산 시뮬레이터를 돌려본 결과 후자의 경우에도 본섭 지원 혹은 많은 과금량 없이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등급이라는 결론이 나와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 해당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마스터 빌드는 282렙을 달성하고 검마를 스킵하는 빌드로, 이 정도 스펙은 첼서 패스를 지른 기준 운이 굉장히 나빠도 달성할 수 있으며 280렙 검마 솔플 빌드는 운도 어느 정도 따라줘야 하고 282 검마 스킵 빌드에 비해 메소를 조금 더 써줘야 합니다. 하지만 280렙 검마 솔플 빌드도 거의 메소를 사용하지 않아도 달성할 수 있으니 사냥이 싫으신 분들은 280렙 검마 솔플 빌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템 세팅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우선 무버엠입니다. 무기는 다음과 같이 해방 무기를 쓰기 전에는 도전자 무기를 사용해주다가 해방을 하게 되면 쟤네 무기를 직작해서 사용해줄 겁니다. 4만점 보상에 있는 카레잠과 카에유잠을 쟤네 무기에 질러서 윗잠 레전, 에디 유니크 등업을 해준 후에 윗잠은 방무 제외 두 줄급 옵션을 뽑아주시고 에디는 공마 9%만 띄워주세요. 그리고 추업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진행될 이벤트에서 하급 보스 코인샵에 있는 영환부를 사용하거나 이후 이벤트에서도 뿌릴 것으로 예상되는 검은 환생의 불꽃을 활용해 이 추업의 보공 10% 정도의 옵션만 뽑아서 사용해주는 겁니다. 보조 무기는 그냥 첼섭에서 옵션이 적당히 띄워져 있는 레전 보조 무기를 구매하셔도 되고 블랙 보조를 레전 등업시켜서 사용해주셔도 되는데 블랙 보조를 사용하는 경우 반드시 레전 등업을 시켜줄 필요가 없으며 다음과 같이 깔끔한 유니크 두 줄 옵션이 뜨시면 그냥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에디는 등업해주실 필요도 없고 에디 에픽 한 줄급만 쓰면 되니까 과투자하지 마세요. 이 정도 옵션만 사용해도 충분히 마스터 등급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엠블렘은 윗잠을 레전더리로 등업해준 후에 카에의 잠을 발라 사용해줄 겁니다. 윗잠 목표 옵션은 다음과 같이 공마 12% 플러스 알파 수준으로 공마 21%를 뽑지 않으셔도 충분합니다. 만약 엠블렘 등업 중에 윗잠 유니크 15%가 뜨면 그냥 그걸 사용해주시는 게 더 세니 등업하지 않고 유니크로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에디는 보조 무기와 마찬가지로 에디 에픽 공마 6%급만 쓰시면 되고 여기에 더 이상 과투자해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장신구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반지 네 부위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우선 1tier 이벤링으로 두 부위를 커버해주겠습니다. 1tier 이벤링의 성능은 17성 마이스터링급이기 때문에 그냥 얘네들 이벤링 레전 발라서 윗점을 레전더리로 등업해준 후에 이벤링 전용 명큐로 주스탯 18%만 띄워주시고 에디잠을 발라서 에디 레어 공마 10이나 주스탯 2% 공마 3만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위는 실블링과 첼섭 시드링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실블링 같은 경우에는 구보장 맞추기용으로 공짜로 주는 실블링을 사용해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포켓 아이템, 목걸이 두 부위, 벨트를 확인해보겠습니다. 포켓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핑크빛 성배를 사용해주세요. 실블링과 마찬가지로 구보장 세트 효과를 받기 위해 사용해주는 아이템으로 굳이 높은 추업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100급으로 대충 만들어서 사용해줄 것 같네요.
목걸이 두 부위는 메커네이터와 피도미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메커네이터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적당히 90에서 100급 정도의 추옵만 띄워주시고 스타포스는 10성까지 띄워주신 후에 윗잠 에픽 한 줄급, 에디 공마 10 혹은 주스탯 2% 공마 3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메커네이터 같은 경우에는 10성에서 15성으로 강화해봤자 all stat 15밖에 안 오르니까 굳이 15성까지 강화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spec up을 해주고 싶으시면 토드를 이용해서 윗잠 옵션을 더 가져가는 방법도 있는데 현재 토드템들이 무식하게 비싸고 만약 이걸로 spec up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현재의 시세가 정상화될 7주차쯤에 토드를 해주시면 되고 반드시 666 혹은 663으로 토드를 진행해주실 필요도 없으며 주스탯 12%급으로만 토드를 해주셔도 충분히 spec up이 크게 되니 매소가 부족하신 분들은 12%급으로만 토드를 해주세요. 12%로 쓰시다가 나중에 spec up 하실 때 땅바닥에 버리시면 됩니다. 666 혹은 663으로 토드한 후 데브펜으로 토드에 회수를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거품 가격을 보면 아이템 만드는 가격의 절반도 회수 못하실 것 같네요. 도미네이터 펜던트는 피도미를 사용해주시면 되고 목표 추옵은 90급에서 100급 사이입니다. 벨트는 골클벨 혹은 분자벨을 사용해주세요. 물론 분자벨이 스펙적으로 우위에 있기 때문에 비싼 게 당연한 거지만 현재 가격이 너무 비싸고 마스터 수준의 스펙에선 굳이 분자벨을 사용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여튼 다음과 같이 윗잠 주스탯 15% 수준의 에디 에픽 1.5줄 그리고 스타포스 18성의 추옵은 110급 이상으로 사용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작은 보스 코인샵에 있는 푸악공을 사서 떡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벨트 같은 경우에도 토드가 가능한 부위여서 토드 매물만 있다면 토드를 활용해주셔도 되는데 벨트 토드 매물 같은 경우에는 본섭에서도 잘 없는 편이고 첼섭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수준일 겁니다. 그러니 그냥 15% 잠재가 띄워져 있는 벨트를 구매해주시고 거기에다가 에디, 스타포스, 추옵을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얼굴 장식, 눈 장식, 귀고리, 기계심장을 확인해보겠습니다. 얼굴 장식은 다음과 같이 응축을 사용해줄 거고 샤레마나 여명을 가지 않으셔도 되며 공짜로 주는 하버 보장을 사용해주셔도 충분하지만 여기서 더 spec up을 하고 싶은 분들은 나중에 토드템 가격 거품이 빠지고 나서 12% 수준의 토드템을 1억 매소 미만으로 구매해 사용해주고 나중에 본섭 가서 땅바닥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첼섭에서 비싼 돈 주고 666이나 663 토드템을 구매해봤자 지금 가격이면 절반도 회수 못하고 큰 손해를 보게 될 겁니다. 그러니 그냥 12%급 토드템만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작은 카놀금 떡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가치 없는 아이템에 푸악공을 떡작하는 건 굉장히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눈장식이고 눈장식은 하버 보장 아쿠아틱을 사용해줄 겁니다. 이 아이템은 그냥 추옵만 70에서 80급 사이로 띄워주신 후에 구보장 세트 효과 맞추기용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첼섭 불빛마, 파풀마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마스터 수준 스펙에서는 굳이 구매해줄 필요가 없는 아이템입니다. 귀고리는 데아시두스 이어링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다음과 같이 15% 잠재의 에디 에픽 1.5줄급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고 스타포스는 18성, 추옵은 110급 이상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보스 코인이 남아돌 것으로 예상해 푸악공 주문서 떡작을 해줬지만 솔직히 푸악공을 사용해줄 가치가 없는 템이니 푸악공을 쓰기 싫으시면 그냥 카놀금 떡작을 해준 후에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토드를 활용해주셔도 되는데 챌섭 기준에선 높은 확률로 매물도 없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그냥 15% 잠재가 띄워져 있는 데아시두스를 구매해 에디 잠재, 스타포스, 추업을 띄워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계심장은 6주차 출석 보상으로 주는 페어리아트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템에 카유점을 질러준 후에 카이의 점을 발라 윗점 유니크, 에디 에픽 등업을 해준 후에 윗점 주스탯 12%, 에디 에픽 1.5줄급 옵션으로 사용해줄 겁니다. 작은 가성비에 주운 30% 작을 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방어구는 도전자 세트들을 활용해줄 거고 노멀 세렌을 잡으실 때는 19성 도전자, 이카를 잡으실 때는 20성 도전자, 검마를 잡으실 때는 21성 도전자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템 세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내실 부분을 확인해보겠습니다. 우선 펫장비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제가 스펙 계산을 할 때 설정한 펫장비는 펫장비 2개만 풀강 수준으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스펙을 계산했습니다. 또한 헥사스탯은 헥사스탯 1이랑 2만 뚫는 걸로 하고 헥사 떡작 수준의 헥사스탯이 떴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헥사 스킬은 다음과 같이 공짜로 주는 조각만 사용해서 강화를 한다고 가정했으며 추후에 추가될 솔 헤카테는 1렙만 뚫는다고 가정하고 최종댐은 1%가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칭호는 버닝 비욘드가 끝나고 인피니티 플레임 칭호를 쓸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인피니티 플레임 칭호를 사용하는 기준으로 계산했습니다. 보약 수준은 보공 40%, 방무 20%, 공마 5, all stat 10으로 계산했습니다. 어빌리티는 다음과 같이 첫 줄 레전의 둘째, 셋째 줄 에픽 상태 이상 4%급으로 계산했습니다. 결계의 핵은 유니크 결계의 핵 7렙으로 잡았습니다. 저번 챌섭을 보니 생각보다 레전 결계를 아예 뽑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유니크 결계의 핵 7렙을 기준으로 스펙 계산을 해봤으며 물론 레전 결계의 핵 7렙인 기준으로 스펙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계산해놨으니 그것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심볼은 아케인포스 만렙의 어센틱 포스세르, 아르크스 6렙, 오디움, 도원경 5렙, 아르테리아 3렙으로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내실 수준도 보여드렸고 그럼 바로 스펙 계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영상 속 템 세팅과 내실로도 노멀 세렌, 이지 칼로스 배율은 여유로운 배율이 나오지만 제네 패스의 부재로 1.3배 폭봉을 받지 못해 검마 같은 경우에는 배율이 정말 낮게 나옵니다. 하드 검마의 배율은 30분 기준으로 잡혀있기 때문에 70% 배율이면 어느 정도 딜이 강하다고 평가받는 직업이라면 충분히 격파가 가능하지만 그 피로도가 너무 높고 모두가 첼섭에서 성능이 좋은 직업만 키우는 건 아니기에 하드 검마는 스킵하고 레벨 282을 찍어 마스터를 달성하는 빌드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영상대로 따라오시면 대다수 유저분들이 영상보다는 강한 스펙을 가지게 되실 테고 그 중에서 엠블렘 공마 21%를 띄우거나 보조무기 레전 두 줄을 띄우신 분들은 영상보다 훨씬 강한 스펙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검마는 배율이 75% 정도 나오실 때 도전하시길 권장드리며 이 정도 배율이면 직업 불문하고 검마 숙련도만 높으면 하드 검마를 쉽게 최소 컷으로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